왜? 자, 오 편.
편이야?
응. 가위바위보! 다시 잡혔잖아. 아. 잡히면 다시 가위바위보 해.
이런 분?
눈.
아, 그래서 같이 자고 싶다.
눈.
형 영상 멈춰봐.
너.
나 말할 거 있어.
왜?
너.
감, 감술!
눈. 너. 두 명이서 해. 세 명이서 해.
눈 값을.
정민이 갔습니다.
갔어?
응.
언제?
까.
<laughs>
아, 드디어 살았어. 이씨 완전 실화냐? 형아 이거 봐. 형아 길. 형 한 개 먹을래?
귤 어디?
한 개 먹을래?
응, 귤.
자, 원래 깠어.
어?
올라가 있을게 먼저. 먼저 올라가 있고 그다음 쓸게.
이 응, 아니야. 눈 안 끊어.
아니야, 카메라 판독해.
어?
비디오 판독해, 비디오, 비디오 판독.
카메라 또?
야, 너 안경 어디 있어?
응?
저기 놔뒀어.
어디?
저기.
음.
응?
그럼 다시 가위바위볼래? 가위바위볼래? 승민이 형 빠졌잖아.
응. 응.
승민이 형 빠졌잖아, 참고로.
뭔데?
승민이 형 빠졌으니까 다시 가위바위보야지. 빨리. 나는 귀여운 앵무새야.
빠진 거 아니야?
야, 그냥 다시 가기가 뭐해?
앵무새.
아니, 똥 싸러 갔으니까 다시 가위바위보 해야지. 가위 가위보 가위가위보.
오케이.
오케이.
역시 말한 말한 사람이 걸리는 법.
아니 저기 밑에서.
아니 아니 위에 위에 아니 위에 무서워서 못 올라가지고.
아, 밑에서 해야지. 아니야, 그런 거 없어.
머리. 응, 그런 거 없어.
<laughs> 너무 싫다.
응, 위에서 하는 거 없어.
일이야 잡혔지.
아니.
<laughs> 주원이사.
<laughs> 아니야, 근데 아직 안 해.
일 그러면 일이 형 술래다.
아니야, 뭔 소리야. 얘 잡았잖아.
아니 일이 형아 옆에 있었다.
아, 뭔 소리야. 얘 분명히 잡은 거 봤어.
네?
근데 안 할 거야, 나 지금.
아이씨 너무 그.
뭐라고?
아, 아직 안 할 거라고. 왜?
나도 가져.
준비 시작.
어?
아, 저기 내, 내려가서 한, 이제 시작해.
나, 나 귤 좀, 귤 좀, 귤 좀.
너 술래다.
형, 아까 이제.
너 술래야.
알았어, 알았어.
너 술래라니까.
뭐?
나 술 아닌데.
둘이 가위바위보 해 그러면.
그래,
뭔, 뭔 소리야. 쟤,
아니 가위바위보 해.
가위가위.
쟤, 봐, 쟤 잡은 거 봤어.
봐줘 그냥 형아.
알았어.
형이잖아.
가위바위보. 아. 야, 카메라 들고 있어. 그 끊어질 때까지 찍어.
어, 끊으면 끊어주면 어떡해?
끊어지면 큰일 나는 거지. 끊어지면 내가 다시, 다시 할게.
아니, 이걸 어디 놔둘래?
응? 얼른 놔둘래?
좋아. 형아, 형아 저기 키 다 있지?
아, 일단 카메라 줘봐.
그럼 저쪽에 놔둬. 저 위에다가.
그나 한다.
삐삐삐삐 삐삐 머리가 났어.
눈.
감,
갑.
어?
술.
눈갑. 눈갑. 갑.
감술? 감술이라고?
눈 감술.
오케이.
아, 잠깐 타임.
왜?
내 안경, 내 안경. 준비 시작.
오케이.
안경, 안경.
준비 시작. 아니야.
아.
아니 이미 감술이라고 했어. 안 돼.